예.
아니, 과정 없이 아내인 줄 알았어.
아.
어. 여보, 만선하고 올게.
아.
어, 그래, 그래. 우리가 그 하루하루 이제 멋진 음식을 이제 내올 건데, 우리한테 멋지게 옆에서 피처링을 해줄 부산의 유명한 셰프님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아, 셰프님이요?
한번 만나보죠. 네네.
예.
셰프님 나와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셰프님.
아, 처음에 쑥 들어오시는데 낯설지가 않았어요.
네.
오만 원짜리 사임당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Here we go.
이제 뜸들이지 말고 바로 출발합시다.
아, 그런 시간이 없.
오늘 우리가 그 식재료 구할 건 뭐죠?
부산 하면은 기장, 기장 하면은 가장 유명한 다시마.
네네. 어허, 다시마.
형, 얘기했죠.
다시마 구하러 지금 바로 출발합시다.
아, 바로 가야지.
어허. 오케이, 다시마 구하러 출발! 예, 예.
어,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장님.
예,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야, 하모니카.
예. 반갑습니다.
kcm 하모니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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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저희 두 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네네.
아, 진짜 저희만 가요?
잘 다녀오십시오.
어허.
아.
아니, 좀 저 시간이 없으니까 저희 빨리 다녀올게요.
저희 다녀올게요. 예.
예, 예, 예.
기대하세요. 예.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알아서 아주 그냥 듬뿍 담아.
저, 저 미안한데요. 자꾸 이러면, 과하게 이러면 아내인 줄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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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이.
갑시다. 예.
아니, 과정 없이 아내인 줄 알았어.
아.
어. 여보, 만선하고 올게.
아.
어, 그래, 그래. 어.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면은 저기 뭐야, 일단은 우리가 좀 있으면 이제 그 손님들이 이제 저 찾아오실 건데,
네.
네.
네네.
딴 게 아니고 우리가 역할 분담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해야죠.
예.
예.
누가 장작 담당을 할 건지 아니면 누가 홀 매니저를 할 건지 이런 거 섹터 구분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볼 때
그렇죠.
예.
그냥 답이 나왔어요.
뭐 어떤 거, 어떤 거.
아, 뭐 굳이 나눌 필요가 없어요.
어허. 어허.
아, 이게, 예, 예,
아니, 아무래도 우리 저기 셰프님이 결정을 해야죠.
어,
예,
어, 왜
그럼요.
예.
저쪽으로?
어, 그럼요.
제가 더러워요?
아니요.
아니, 아침이랑 너무 다르네.
아, 아니죠.
아니, 남편 배용할 땐 이러고, 어, 육지에 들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하대라네.
아, 그게 아니라.
야. 예.
한 번만 헹궈주세요.
예?
한 번만 헹궈주세요.
제가 웬만해서 물 안 묻히는데 우리 선생님이니까 물 묻힐게요.
감사합니다.
와.
어? 어, 이거 깨끗한데요?
야. 야, 이건 동네 바보도 다 닦아. 씨, 그걸 뭐 칭찬, 칭찬을 하고 앉았어.
너무 잘하셨는데?
기분 나쁘게.
어떻게 이렇게 잘하셨대요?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야,
그 다음에.